그래서 일을 계속 하시는 분들이나 뭐 쉬지 못하신 분들한테는 일하는 동안에는 이거를 차고 제가 하게끔 많이 말씀을 드려요. 이번에는 힘줄이 상하지 않으신 분들이 있잖아요. 제가 약을 드리고 운동을 드리고 보조기를 채운다고 하는 그 치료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거예요. 대부분의 약은 우리가 비스테로이드성 소염제라 그래서 NSAID라고 불리는 약들이 있습니다. 그 약들이 일단은 통증을 가라앉게 하고 그리고 당장 붓기를 가라앉히기 때문에 그렇게 사용하게 되고요. 제가 참 많이 말씀을 드려요. 여러분, 이게 이 병이 점점 많아지는 이유는 딱 하나밖에 없습니다. 요즘 스마트폰 엄청 커지고 엄청 무거워요. 그리고 예전에는 저희가 쉴 때는 뭐 제가 옛날 사람이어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집에서 TV 하나 켜놓고 누워 있었거든요. 그러면서 뭐 보고 싶은 책을 보거나 손가락을 많이 안 썼는데 요새는 스마트폰이나 많은 다른 모바일 기기 때문에 쉬는 순간에도 여러분들이 손가락을 계속 쓰십니다. 손을 계속 쓰고 무거운 걸 들고 있고 그렇기 때문에 쉬는 순간도 제대로 손하고 손목을 쉬지 못해서 점점 이 환자분들이 많고 많이 아프신 것 같아요. 일을 하면서 휴식이 필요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제가 보조기를 많이 처방을 드립니다. 약국 가셔서 아니면 이런 보조기 파는 데 가시면 이제 뭐 테니스 엘보 보조기라고 하면은 다 이런 형태의 보조기를 주는데요. 여기 보시면 오른쪽 왼쪽에 표시가 돼 있고, 그리고 여기 보시면 눌리는 포인트가 이렇게 있습니다. 이 보조기는 팔꿈치를 눌러주는 거예요. 무슨 얘기냐면 여기에서 시작하는 근육이 여기에서 끝나기 때문에 이쪽에 힘줄이 상했다. 그런데 만약에 저희가 이 근육 중간을 이렇게 누르게 되면 우리 몸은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만 일하는 걸로 착각을 합니다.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아픈 조직이 있는데 여기가 쉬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일을 계속 하시는 분들이나 뭐 쉬지 못하신 분들한테는 일하는 동안에는 이거를 차고 제가 하게끔 많이 말씀을 드려요. 여러분, 손목에 가운데가 여기 있다고 생각을 하고요. 가장 아픈 부위 있죠. 바깥쪽에 우리 느껴지는 이 부위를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선을 그을 겁니다. 이 다음부터는 사람마다 조금 다르긴 한데요. 저 같은 경우는 이 아픈 포인트에서 내 손가락 정도 이렇게 하면 여기거든요. 여기에서 왼쪽이 위로 가게끔 해서 이 부분이 눌리는 부분이 여기가 눌리게끔 해가지고 이렇게 조여주시게 되면, 물론 완벽하진 않지만 그래도 안 하는 것보다 많이 쉬게 되죠. 여러분들이 아픈 부위에다 찬다고 생각해서 위쪽에다 많이 차셔가지고 제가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이렇게 보조기만 잘 차고 일만 하셔도 이 병은 많이 나아질 수 있는 병입니다. 힘줄은 근육의 끝자락이기 때문에 운동만 잘 하셔도 손상이 없는 힘줄 같은 경우에는 더 악화되지 않고 잘 회복될 수 있습니다. 그 어떤 운동 방법이 좋은지는 저희 선생님께서 이제 좀 설명을 주실 거예요.
안녕하세요. 서울부민병원 재활치료실 물리치료사 강용구입니다. 지금부터 손목 폄근 근육의 스트레칭 동작을 보여드릴 텐데요. 먼저 어깨를 45도 정도 앞으로 올려주신 뒤 손목을 최대한 앞으로 구부려 주세요. 그 다음에 팔꿈치를 최대한 펴주시는 느낌으로 쭉 스트레칭을 하시면 됩니다. 이때 주의하실 점으로는 어깨가 같이 상승되지 않게 아래로 내려주시고 뒤 스트레칭을 실시해 주시면 됩니다. 다음은 손목 굽힘근 근육에 대한 스트레칭을 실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동작은 아까와 비슷하고요. 어깨를 올려주시고 손목을 최대한 밑으로 내려주신 다음에 마찬가지로 어깨가 올라가지 않도록 아래로 고정해 주시고 팔꿈치를 최대한 위쪽으로 쭉 펴주시면 됩니다. 손목 폄근 힘줄 근육 강화 운동을 보여드리겠습니다. 테이블 위에 손을 이렇게 얹어주시고 1kg의 아령이나 500ml의 생수병 같이 적은 무게를 활용해 주시고요. 손목을 아래로 내리신 상태에서 일단 반대쪽 손을 이용해서 들어줍니다. 무게를 느끼시면서 천천히 내려주시는 운동을 하시면 됩니다. 운동의 횟수는 15회에서 20회씩 3세트 정도 실시해 주시면 됩니다. 다음 동작은 손목 굽힘근 힘줄에 대한 강화 운동인데요. 마찬가지로 손은 테이블 위에 올려두시고 반대쪽 손을 이용해서 손목을 들어주신 다음에 내리시면서 이 무게를 버텨주시면 됩니다. 15회에서 20회씩 3세트 반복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운동은 근육의 길이가 길어지면서 하는 운동이기 때문에 속도가 너무 빠르게 지금처럼 떨어지게 하시면 안 되고요. 최대한 속도를 천천히 유지하시면서 실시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내용 어떠셨나요? 더 많은 건강관리 정보를 알고 싶다면 화면 왼쪽을 눌러서 서울부민병원 유튜브를 구독해 주시기 바랍니다. 앞으로도 서울부민병원 유튜브에서 유익한 건강 이야기 많이 들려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